주목! 대한민국 여성들에게 전하는 보습 전지현 선생의 한마디.
매끈하고 싶고 빛나고 싶고 탄탄해지고 싶고 진한 보습이 다 들어줄 거예요. 진짜 보습이니까 HANYUL 진액스킨.
잠깐. 이렇게 말하면 흘려듣는 당신에게 진짜 제대로 한마디 더.
매끈하고 싶겠지. 빛나고 싶을걸? 탄탄한 피부. 어디? 어디가? 진한 보습이 아니면 안 된다. 그건 그냥 그런 보습이니까.
그냥 보습에 지친 당신을 위로할 진짜 보습 HANYUL 진액스킨.
진짜 보습은 진짜 써봐야죠.